요거 한번 클리어는 하고. 클리어 할 수 있겠지. 설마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갔는데 이거를 클리어를 못할 리가 없을 거라고 난 생각해. 헬의 하드코어. 근데 기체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 기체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기체가 너무 못생겨서 하기가 싫어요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기체가 너무 못생겼어. 좀 괜찮은 기체가, 아, 내가 얘 했던 거 얘 진짜 나쁘진 않더라고. 좋긴 한데 아머가 졸라 적어서 몇 대 맞으면 터져. 얘는 아머는 좋은데 그냥 걔 조, 구려. 아, 얘를 해볼까? 아머도 괜찮은데. 얘가 스테이지는 진짜 쉽게 넘어가는데 보스전에서 개 안 좋아 얘가. 아니 가시성이 기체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해. 그럼 이제 조금 얘로 해봐야 되겠다. 일단 한 번에 클리어를 한번 해보죠. 방제 좀 바꾸자고? 뭐하러? 아니 게임 게임 이름 뭐 이거 님들 안다고 해서 뭐 이거 받아가지고서 뭐 할 겁니까? 받아서 안 할 거잖아요. 알 필요가 없는데. 아, 참고로 슬로우 모드는 쓰지 않을 겁니다. 전 슬로우 모드를 쓰지 않고서 클리어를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. 해보니까. 슬로우 모드는 약자들이나 쓰는 것입니다. 애초에 이 게임 밸런스가 이제 그거를 쓰는 걸로 맞춰져 있기는 한데 게임 소리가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니다 아니다. 중간에 갑자기 커지는 구간들이 있어서. 그리고 이게 전에 보니까 이게 스테이지가 되게 좀 지루하다고 생각했잖아. 그 기체만 지루한 거였어. 다른 애들은 얘네를 잘 못 잡더라고요 이렇게. 아, 사료난 없어도 돼. 그런 건 약자들이나 쓰는 것입니다. 얜 특수 능력이 배리어야. 그래서 좀 괜찮아. 폭탄을 쓴다는 느낌으로다가 좀 쓰면은 나쁘지 않아. 하이퍼를 딱 쓰면은 일시적으로 잠시 동안 이제 무적임. 어, 어제 한 게 굉장히 좋은 캐릭이었어요. 근데 스테이지에서만 좋아. 스테이지에서만. 보스전에서는 딱히 별로 안 좋아. 어, 맞아. 이런, 이런 애들 터지면은 소리가 너무 크더라고. 이거 만약에 이거 님들이 깨고 싶으면은 그냥 초록색 기체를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였어요, 이거.
자, 간단하게 넘어가 줍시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 이 슈팅 게임들은 나는 그래도, 아, 난 개인적으로는 슈팅 게임이 뭐랄까? 이 빠져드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될까? 근데 이게 벌레공주만큼 막 그렇게 빠져드는 맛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. 벌레공주나 도돈파치 막 이런 거는 보면은 와 씨발 막 이러면서 쌉 집중해서 보게 되는데, 뭔가 이런 도트 그래픽은 뭔가 집중해서 보게 되지 않는 그런 느낌? 멋대가리가 없어서 그런가? <laughs> 보스전은 꽤 괜찮은데 보스전 말고는 뭐 딱히? 보스 러쉬가 있긴 한데 보스 러쉬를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요. 클리어를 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. 총알 보니까 눈이 아파? 참어. 아, 보스 쉽죠. 그냥 죽이면 됩니다. 보스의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데? 얘가 좀 사거리가 짧구나. 내가 아는 애가. 어, 뭐야 씨발. 뭐, 뭐에 맞았어? 잠깐만, 이거 이거 총알 좀 먹게. 아, 좋습니다. 이걸 말하면서 하라고? 쟤 왜 안 죽어? 아이 씨발, 이거 야, 이 기체 존나 약한데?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가 않어. 제일 꾸져 보이는 거?
Super Galaxy.
제일 꾸져 보인다기보다는 내가 어제 한 기체로 다시 깨는 거 보여줄게. 얘가 어제 한 기체가 맷집이 존나 꾸져요. 진짜. 근데 기동성만 개빨라. 아머가 두 개라서 얘 한, 한 세 대 맞으면은 터져. 스테이지는 좀 편해. 얘는 총알이 좀 새는 일이 별로 없어. 그리고 이 기본총 데미지 자체가 얘 개쎄. 보면. 아, 얘 말고, 아, 그거 한번 해볼 걸 그랬나? 아, 이, 이거는 저번에 했으니까 다른 기체를 해보자. 그, 이거 말고, 좀, 좀 쓸만하다고 생각되는 기체가 또 하나 있었는데. 잠깐만, 얘 말고, 얘 말고. 아, 얘. 아, 근데 씨발 너무 못생겼는데. 아, 기체가, 씨. 아, 더럽게 못생겼네. 아, 씨. 얘는 그냥 개꾸지고.
아, 얘는 총 쏘는 게 정신없어서 싫고. 얘 뭐 나쁘진 않아. 동그라네 얘? 아, 얘는 총 쏘는 거 봐. 존나 정신없어. 총이 이땅으로 나간다고요? 이걸 하라고요? 내가 안 해본 애는 유일하게 이, 이거. 얘랑 얘 안 해봤어. 너무 임팩트 없어서. 이게 뭐야? 삥, 삥.
This is the N R V.
안 해본 애로 해볼까? 와, 씨발 이거 존나 쓰레기겠는데 이거? 개쓰레기의 예감이 든다 진짜. 이거 보스 피하면서 때릴 수가 있나? 아, 레이저가 관통 레이저도 아니에요? 레이저가 심지어 데미지가 좋지도 않네? <laughs> 데미지도 안 좋아 씨. 야, 때리는 면적도 이렇게 좁은데. 아니 미친. 야, 파워업 좀 나와줘. 하이퍼 한번 써볼까? 아, 붕성포요포를 잠시 동안 쏘는군요. 아, 한 대 맞아불었네. 저 유도 레이저인가? 아, 타겟팅 레이저인가 보네. 아하. 씨발 개쓰레기 같은데 이거. 이딴 걸로 깰 수 있나? 한번 도전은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총 쏘는 게 진짜 너무 멋대가리가 없다. 총 쏘는 게 너무 멋이 없잖아. 어, 뭐야? 어, 잠시 동안. 아, 앞에 있는 총알도 지우네? 뭐야, 이 씨발 개 좋은. 아, 아닌가? <clears throat> 아니야, 저런 저런 성능에 속지 마. 그렇다고 무적 시간이 긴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저런 것에 속아선 안 돼. 이 게임은 기체 간 밸런스가 잘 맞지 않기 때문에. 아, 내 보조 레이저가 너무 약하다. 아니, 이 게임이 좀 웃기는 게 좀 탄알이 좀 넓게 퍼지면은 데미지가 약하든가 해야 되는데 이 게임은 탄알이 넓게 퍼져도 무조건 존나 세요. 탄알 무조건 넓게 퍼지는 애들이 좋아.
그래도 얘 하이퍼가 총알 지우는 거 있으니까 이걸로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. 좋아. 띵띵거리는 게 좀 거슬리긴 하지만 레이저 존나 약해. 씨. 하이퍼 썼는데 안 터져. 아, 씨발 뭐에 부딪힌 거야? 이게 좀 기체 모양이 좀 병신 같으면은 내 피격 판정 포인트를 정확하게 못 재서 맞을 수도 있거든요. 아, 이거 피격 판정 포인트가 잘 안 보이는 기체인가 보다. 익숙치 않은 곳에 있나 봐. 기체를 바꿀 거면은 늦지 않았어. 지금 바꾸자. 야, 노멀 한 걸로 갈까? 그냥 이거 완전? 그냥 베이직한 코볼트래, 코볼트. 아니면 얘는 그냥 근접밖에 안 되는 새끼인데 이 새끼로 깰 수가 있나? 칼질? 나 얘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얘 초근접이야. 이거 제일 하드 모드 아니냐? 이거 딱 봐도? 아니 굳이 게임을 힘들게 해야 된다고? 아니 딜도 약해. 아니 미친. <laughs> 야, 딜이라도 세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 보스한테 이거 붙어서 붙어서 때려야 되는데 보스를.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. 라이트 소드? 뭐야 이거? 방금 전에 그게 라이트 소드야? 야, 이 씨부럴! 이깟 것도 캐릭이라고 만들다니. 얘 주요 공격이 이렇게 주변 후들, 후들려 치는 저 칼인 것 같아. 아 근데 그래, 게임 어려워지면 재밌지. <laughs> 야 근데 이거 씨발 너무 약하다. 데미지가 너무 약해. 이게 하이퍼야 이거. 존나 개병신. 졸라 쓰레기야. 이 씨발 안 터져 얘네가.
와, 최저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? 상당히 마음에 들어. 이게 붙어서 때려야 되는데, 씨. <laughs> 아니. 와, 미친. 나 얘, 얘 못 터칠 뻔한 거 처음이에요. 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 야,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를 하려고 하는데, 아, 이제 그, 딱 정한 다음에 이제 클리어를 하죠. 그냥. 잠깐만. 어, 얘는 도저히 안 되고, 아, 얘 안 되고, 음, 그냥 이걸로 가자. 동그리?
Since the N R V Yoshida of the G.
이거 하면은, 이거 님들도 굉장히 혐오스러워 할 텐데요, 이거. 개극혐이야, 이거. 지금 나, 나보고 이걸 하라고? 걔 병신 같은데, 이거? <laughs> 그래, 일단은, 어, 뭐, 데미지는 뭐, 쏠쏠하네. 데미지는 나쁘지 않아. 아니, 그러니까 좋은 거, 구린 거가 문제가 아니라, 저게 하이퍼 공격이에요. 아, 데미지도 좋아. 보니까. 데미지도 좋기는 한데, <laughs> 그냥 그뿐이랄까? 어, 뭔가 나가네? 서브 공격으로. 이게 보스전에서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스전에서 좀 뭔가 그 보스전의 맛이 있어야 되는데, 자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저는 암만 생각해도 이 기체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몇 대 맞으면 뒤지는 그 맛이 있어야 돼.
Since the
아, simple, so simple한 이 맛. 그렇지. 자, 이번에 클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막 딱 직접 가서 죽이는 맛도 있어야지. 약간 뭐 완벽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. 뭐가 보스까지 해보고 바꾸자고? 저거를? 아, 나는 내 판단을 믿겠어. 어차피 이거 클리어 하는데 뭐 시간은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리기 때문에 금방 호다다 그냥 깨버립시다. 아니, 이 기체가 이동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개세다니까? 완전 개좋아. 그 보스가 원래 약점을 때려서 이제 약점을 터쳐야 되는데 얘는 그 총알이 이렇게 넓게 나가니까 약점을 자동으로 때려요. 지가 알아서. 내가 직접 가서 뭐 약점을 뭐 때려줄 필요가 없어. 그냥 보스 아무데나 때리면 됨.
보스까지 해보고 바꾸자고? 아니 뭐 저 보스전에서는 저게 더 좋지 당연히. 그 동그리가 더 좋지. 보스전에서는 그게 더 좋은 게 맞는데, 아씨 그냥 총알이 너무 정신없어. 정신없어서 싫어. 차라리 얘, 아 이거 하이퍼 모드도 안 쓰고 클리어를 해볼까? 사실 하이퍼 모드도 없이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진짜 오로지 총으로만 깨기. 폭탄도 없고 특수 <laughs> 능력도 없고 오로지 샷 버튼만으로만. 아이템은 먹어야지. 파워업이니까. 그리고 스코어가 올라가서 스코어 때문에 먹어야 돼. 이거 봐. 이거 스코어 올라가잖아. 슈팅 게임은 스코어를 올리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. 근데 저거 배율 뭐 하이퍼 딱 쓰면은 배율 열 배로 늘어나고 막 그런 거 있던데 이거. 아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가 가면은 아마 근데 저 죽을 거예요. 느려지는 거 안 쓰면. 그때는 완전 미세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화면 느려지는 것도 없거나 아니면은 체력이 너무 적으면은 클리어를 하기가 좀 힘들겠지만 제 동체 시력을 한번 믿어보자고요. 어 scoring을 할 거면 하이퍼도 써야 돼. 하이퍼 쓰면은 막 저거 점수 배율 열 배로 늘어나고 막 이러던데? 지금 점수 배율이 저렇게 막 한 일곱 배 정도 막 되잖아? 저게 갑자기 <coughs> 곱하기 십이 딱 찍히면서 막 무슨 피버 모드 같은 거 나오더라고. 덤벼. 진짜 아무것도 없이 깨주지. 조졌다 너. 야 파란색! 이게 패턴이 왜 이렇게 안 넘어가? 호호호. 그렇지. 자 일단은 일 스테이지는 쉽게 클리어를 해줍니다. 아직 일 스테이지니까. 육 스테이지까지 있어. 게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.
보스전이 좀 어려운 거 말고 스테이지는 뭐 그렇게 딱히 별로 안 어려워. 스테이지는 그냥 거의 시간 끌기 같은 느낌이야. 이거 나오는 동안 이제 님들하고 떠들면 됨. 이게 약간 나는 스테이지가 너무너무 아쉬운 게, 아, 일반적인 그 슈팅 게임처럼 어디에서 뭐가 나와야 되는지 다 외워서 막 어떻게 해야 클리어가 되고 이런 것도 있으면은 게임이 가볍진 않네. 그러면 아니면 아예 보스 러쉬만 해서 이제 보스만 한 서른 가지 정도 넣었어도 좋지 않았을까. <laughs> 아, 근데 지나키 그것도 예전에나 어려웠지 그게 파회가 되고 나서는 뭐 이제는 그, 그 뭐였더라? 잔기랑 폭탄 개수 그거만 맞으면은 그냥 무조건 깨게 바뀌어서 얘가 너무 이제는 그 사람들이 적응을 해버렸어. 그냥 똑같이 플레이하면은 무조건 깨게 돼 있어서. 자, 좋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히바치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난 벌레공주 정도면은 그래도 난이도 적절하게 잘 만든 것 같아. 나는 벌레공주가 진짜 훨씬 어려운 거라고 생각했는데 벌레공주는 진짜 어렵지 않아. 벌레공주는 정말 쉬운 게임이야. 난이도를 조금 더 올릴 필요가 있어. 파에 나온 지 오래됐죠? 보스들 파에 다 나온 지 오래됐지. 그러니까 그거를 깨려면 어 뭐 예를 들면 히바치를 깰 거면은 이제 하이퍼 하나 준비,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잔기는 몇 개에다가 폭탄은 몇 개 이상 보유 시 클리어 가능하다. 이런 식으로 뭔가 공식이 나와 있어요. 어, 방금 전에 한 대 맞을 뻔했네. 정신 놓고 하다가. 도돈파치가 더 어렵냐고? 도돈파치가 더 어렵죠. 벌레공주보다. 저 빨리 터쳐야 돼. 이 새끼 귀찮게 레이저 쏜단 말이야. 오른쪽으로 땡겨, 오른쪽으로 땡겨. 피시시시시. 왼쪽으로 땡겨.
아, 이 씨부럴. 괜찮아. 한 대 맞은 것 정도는. 배경이 씨발 보라색이니까 총알이 안 보여. <laughs> 배경색이랑 총알색이랑 똑같아가지고. 오케이. 자, 이 스테이지까지는 쉽게 클리어를 하였습니다. 저 이 스테이지 보스가 제일 귀찮은 것 같아요, 진짜. 다리 피씨방 갔다고? 별풍이나 쏴, 이 새끼야. 장난이야. 한 대 맞으면 죽었다기보다는 나, 나는 이거를 체력 개념을 그걸로 보고 있어요. 이 게임은 폭탄이 없잖아. 근데 도돈파치 대부활은 오토붐이거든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오토붐이긴 한데 그 모드마다 좀 다르지만 일단 봄, bomber 모드로 하면은 봄 모드로 하면은 일단 오토 붐이야. 이게 오토 붐 개수라고 생각을 하고서 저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, 일단. 근데 오토 붐 개수가 이제 몇 개가 있느냐, 그게 방어력인 것 같고, 얘는 방어력이 낮아서 몇 대 맞으면 터져요. 데미지는 그래도 뭐 대신에 좋으니까 뭐 그렇게 크게 불만은 없는데. 아, 나 게임 끝나고 쏠 거라고? 알았어. 내가 이번 판에 반드시 이 게임을 클리어를 해줄게. 이거 플레이 시간 뭐 그렇게 안 길어. 어, 지금 여태까지 얼마나 한 거지? 나 왼쪽 위에 내 플레이 타임이 정확하게 다 뜨는 줄 알았는데 다 뜨는 게 아니었네? 이 스테이지를 시작한 시점에서 타이머가 돌아가는구나. 이 게임 다 좋은데 한 대 맞으면 파워 다운 되는 거는 좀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. 클리어 후에 말하기? 이거, 이거 보스까지 가면은 어차피 말 못할걸? 여기 삼 스테이지 보스랑, 아니 애초에 일 스테이지 보스도 그렇게 쉬운 녀석도 아닌데 보스, 보스들 잘 만들었어. 보스들 나쁘지 않습니다. 저 약간 탄막 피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, 아 근데 문제는 얘가 이제 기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피하기가 좀 힘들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뭐 덕분에 스테이지는 쉽게 지나갑니다. 내가 이거 처음에 할 때 삼 스테이지에서 죽었었지? 처음 할 때.
두 번째 판 했을 때는 조금 더 멀리 갔을 텐데. 아니야, 이 게임은 근데 해도 쉬워. 슈팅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 한번 사서 해보시죠. 별로 어렵지 않고 쉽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최고 난이도인데 사실 최고 난이도 말고는 다른 건 건드려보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슈팅 게임은 무조건 어려운 걸로 해야지. 도돈파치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일반적인 슈팅 게임이라면야. 파이퍼를 씁시다. 얘는 귀찮으니까요. 써도 안 터지네? 이거 뭐 뭐 동방 시리즈 어떠냐고요? 동방 시리즈는 외워야 되니까 아무래도 동방 시리즈는 외워, 외워야 그 슈팅 게임들 원래 외워야 되는 게 많기는 한데 난 동방 시리즈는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. 맞으면 파워 다운 되는 게 붐이 써지면은 파워 다운이 안 돼야 정상이지. 근데 뭐 이 게임은 뭐 붐 써지는 게 아니니까. 야, 보스 때려야 되는데, 아 씨발 저 보스 새끼 존나 도망다니네. 저 저 저 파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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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다가 또 맞아. 아, 보스 때리려다가 씨발 내가 맞았네. 응. 동방 시리즈는 뭔가 그래. 나도. 아 씨발 왜 멀뚱멀뚱 서 있어. 아, 이속 너무 빨라. 세상이 무너졌다. <laughs> 이속이 너무 빨라서 컨트롤이 안 돼. 한 번만 더 하기에는 이 게임을 너무 오래 했다. 저는 쉽게 물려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게임을 하나를 오래를 못하죠. 딴 게임으로 넘어가자고.